1986년 서울의 한 목욕탕에서 벌어진 사건입니다.
아, 나 이 기억이 날랑말랑.
갑자기 구토하며 쓰러진 한 중년 여성. 사람들이 많은 대중목욕탕에서 독극물 사망 사건이 발생합니다. 그리고 5개월 후
기억나죠?
이 일이 있고 나서 관광공들을 막 협박전화하고 그랬었어요. 제가 회사 같은 데다가.
왜?
시내버스 안에서 호흡곤란을 호소하며 쓰러진 한 여성. 독극물에 의한 두 번째 사망 사건이 발생합니다. 그리고 세계 최초의 연쇄살인범도 여자였다는 충격적인 사실.
세계 최초의.
그 주인공은 바로 17세기 프랑스의 살인마 마르키즈 드 브린빌레였습니다.
표 교수님 저서입니다.
유난히 낭비벽이 심했던 마르키즈.
낭비 심하면 안 돼요.
수중에 돈이 없어지자 바닥난 금고를 채우는 가장 간단한 방법은 다른 사람을 살해하고 그들의 돈을 빼앗는 것이라고 믿고 살인을 저지르기 시작합니다.
저기 뭐
심지어 자신의 친아버지와 두 오빠까지 차례로 살해하고 돈을 가로챕니다. 뿐만 아니라 자신이 음식을 제공하던 자선병원의 환자들 식사에도 독을 넣어 살해하는 등 연쇄살인을 벌였습니다.
그러니까 인격 지금 장애가 없어.
그러나 이 모든 사실을 알고 있던 그의 연인이 사망하면서 마르키즈의 범죄 사실을 자세히 기록한 노트를 남겨 그녀의 살인 행각이 밝혀졌고, 마르키즈는 결국 사형에 처해집니다. 목욕탕 사건 발생 5개월 후
자기 아니야?
그래, 그때.
1980년대 서울에서 독극물 살인 사건이 연쇄적으로 발생했다. 그런데
야, 이거
도대체 왜 범인은 왜 그랬을까?
예.
전부 여자라는.
근데 아까 그 문구에 가족 등 5명을이라고 돼 있었거든요.
예, 예.
그 신문 문구에. 그러니까 원한 뭐 가정에 이제 그 뭐랄까, 예, 가정에서 약간 소외받는
부모에 대한 가정에 대한 불만을 가지고 그 어떤 어머니들이죠. 어머니들을 상대로 해서 계속적으로 연쇄살인을 독극물을 먹여가지고
여자들에 대한 그 어떤 자기 시기나 어떤 질투 이런 거 가지고
저 돈 빌렸어요, 그분들한테. 그러니까 돈을 안 갚으려고 아 진짜 이런 사건이 있었다니까요.
예? 그러면 연쇄적으로 발생했다. 그런데 돈 빌려서?
아니, 돈을 빌렸는데 안 갚으니까.
안 갚으려고?
돈 안 갚으려고.
그 여성 범죄들의 그 대부분 비슷한 동기들이 있다면서요?
남성의 범행과 여성의 범행은 아주 크게 차이가 납니다. 먼저 원인에서 차이가 나는데요. 남성 연쇄살인범들은 대개 성욕, 지배욕, 권력욕, 통제욕 뭐 이런 것들이 범행의 동기고 원인이 되는데요. 여성분들은 대개 돈, 그렇지 않으면 뭐 시기심, 질투심 아니면 복수심 등의 감정적인 문제가 동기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1986년 서울의 한 목욕탕.
저렇게 어떻게
한 중년 여성이 갑자기 경련을 일으키며 실신합니다. 병원으로 옮겨지지만 여자는 곧 숨을 거두고 맙니다.
대체 사연이 뭡니까?
청산가리 중독입니다.
중독? 청산가리요?
네, 시아나칼륨이라고 하는데 이게 아주 맹독성 약물입니다. 0.15g 정도로 사람을 죽일 수 있거든요. 완벽하게 죽으려고 했거나 아니면 완벽하게 죽이려고 한 거죠.
네. 아버님 진정하시고요. 평소와 다른 점은 없었습니까? 이를테면 자살하고 싶어 했다거나.
자살이라뇨! 이 사람이 그럴 리 없어요.
그럼 혹시 그날 누구랑 전화 통화를 했다거나 만날 사람 있다는 말을 들은 적이 있습니까?
그냥 별다른 건 없었고요. 옆집 선자 아줌마랑 목욕 간다고 나갔는데.
옆집 선자 아줌마요?
용의선상에 오른 인물은 이웃에 사는 49살의 김선자였습니다.
김선자 씨, 당신과 헤어진 후 불과 몇 분 만에 죽었는데 아무 이상을 못 느꼈다고요? 정말 이렇게 협조 안 하실 겁니까?
자꾸 같은 말 반복하게 하지 마세요. 지금 날 의심하고 있는 거예요? 증거라도 내놓고 사람을 잡고 있어야죠.
오?
하지만 김선자에게는 그 어떠한 범행 흔적도 발견할 수가 없었습니다. 결국 김선자는 무혐의로 풀려나게 됩니다. 그런데 목욕탕 사건 발생 5개월 후 시내버스 안에서 또다시 청산가리 중독에 의한 부녀자 사망 사건이 발생합니다.
또 비슷한 중년 여성이네요.
네, 강력계 이재호입니다.
예, 용산경찰서 강력반 홍형사입니다. 저희 관내에서 50대 여자가 버스에서 사망했어요.
네, 그런데요.
그 여자 사인이 청산가리였습니다. 그런데 지난번 신당동 목욕탕 사건 때 용의선상에 올랐던 김선자 있죠? 그 사람이랑 같은 개원이었다고 해요.
확실한 겁니까?
아, 예, 그럼요.
먹자기 한 거 아니야.
점점 확실해지는 범인의 윤곽. 하지만 여전히 물증을 확보하지 못했다. 그로부터 10개월.
그래 미순아, 넌 오늘 같이 가기만 하면 되는 거야.
정말 옆에 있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글쎄 그렇다니까. 불강동 언니한테 돈 받으면 너한테 꾼 돈 제일 먼저 갚아줄게.
꾼돈.
가자 미순아.
돈 때문에 그런
돈 때문에
김선자는 자신이 빚을 갚아야 할 이웃 동생 김미순을 만납니다.
글쎄 금방 온다고 했는데.
언니, 아무래도 안 되겠어요. 집에 애들 있어서.
아이고 조금만 더 기다려봐. 아, 왜 이렇게 성격이 급해?
이거 마시라고 하는 거예요. 어머 어머.
이거 마시면서 조금 더 기다려봐.
저게 뭔 거야?
마셔서.
저기 그거야?
언니 동생 하는 사이에
손수 설탕을 넣은 율무차를 김미순에게 권하는 김선자.
안 올려나 봐. 그만 나가자.
조금만 더 기다리자면서요.
안 올 건가 봐. 내일 또 다시 오면 되지 뭐.
아, 일단 먹이고 그냥 철수하는구나.
그러니까 일단 먹었으니까 끝난 거지.
김미순이 음료를 다 마시고 나자 김선자는 서둘러 자리에서 일어섭니다.
약이 흡수되는 시간이 있어.
그런데 돌아오는 택시 안에서 심한 울렁증을 느끼는 김미순.
그래, 차를 올리는 게 낫다.
아, 그런가요? 아, 그럴 수 있겠다.
왜 그래?
찬물미를 하나? 속이 너무 울렁거리네.
그래? 내려서 음료수 하나씩 마시고 가자. 속 좀 가라앉게. 기사님, 차 좀 세워주세요.
갑자기 택시를 세운 김선자.
저때 약을 먹이는 거예요, 그러면?
아까 뭘 먹였죠?
작게 먹은 것 같으니까 더 먹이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아까 울렁증 하는 거 먹여놨고.
아니에요. 나는 그냥 갈래요.
아, 속 안 좋다며. 그러다 택시 안에도 토한다. 아, 내려.
아니에요. 그럼 먼저 들어가세요.
그렇지, 그렇지.
느낌이 있나 봐. 뭔가 이상한 거지.
하루 종일 김선자의 행동이 미덥지 않았던 김미순은 김선자를 따라 내리지 않고 혼자 집으로 돌아옵니다.
가다가
집에서 또 잘못되는 거 아니야?
병원을 가봐야지.
자겠지.
병원을 가야지.
왜 이러지?
엄마들이 아파도 병원을 잘 안 가.
아직도 속이 울렁거리네.
설마 저런 거 누가 줬을 거라 생각하나.
아, 좀 놓아야겠다.
이때
병원을 가.
김선자 온 거 아니야?
찾아왔어?
누구세요?
문 열어주지 마.
나야.
선자 언니?
그래, 문 열어.
열지 마.
느닷없이 집으로 찾아온 김선자. 미수는 왠지 모를 불안감을 느낍니다.
마음이 좀 안 놓여서. 몸은 좀 괜찮고?
괜찮아요.
죽었는지 확인하러 온 거야.
그나저나 웬일로 오셨어요?
참. 이거 줘야지.
뭔데? 돈?
그럼 몸조리 잘해.
안 죽으니까 죽구나.
나갈게.
아, 그렇구나.
약인가? 약 준다.
난데없이 찾아와 채권자에게 받으면 돌려주겠다던 120만 원을 놓고 간 김선자.
알리바이 만드는 거 아니야.
돈에다가.
어? 미수는 왠지 모르게 김선자가 수상쩍었지만 자신의 돈을 받게 되자 곧 그날 일을 잊게 됩니다.
에이, 아니에요. 돈에다가 설마 청산가리를.
청산가리 묻혀갖고.
그로부터 한 달.
그거는 완전히 진짜 범죄 영화네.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뭐야?
김선자와 함께 있던 72세 아버지가 사망.
잘 못 먹인 거 아니야?
곧이어 친동생마저 음료수를 마신 후 사망하는 사고가 발생. 그리고 그해 8월 김선자의 친척 동생 손미림마저 김선자를 만나고 돌아가던 버스 안에서 숨을 거두고 맙니다. 김선자 주변 사람들의 연이은 죽음으로 경찰은 물증 확보를 위한 가택 수사를 실시합니다.
아줌마 어떻게 됐지?
어머, 너무 태연하게 일상을 살고 있어.
근데 자기 가족들을 왜 죽여?
경찰입니다.
뭔가?
김선자 씨 되시죠?
네. 근데 무슨 일로?
다들 수속해.
아, 무슨 일이냐고요? 아니 왜 그러는 거예요? 아니 뭐 때문에 뒤지는 거예요? 뭐 때문에? 아, 말을 해주고 수상을 하든지 말든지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이거 청산가리잖아.
형사님! 아, 많이 나오나 보다.
그래, 저 여자가 확실해.
이렇게 해서 잔혹했던 독극물 연쇄 살인은 막을
나가.
김선자 여인은 6차례나 독살을 시도해 이 가운데 5명을 숨지게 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지난 86년 10월 31일 서울 신당동에 있는 남양목욕탕에서 함께 쌍화탕을 마신 개원 49살 김계환 씨가 신음하며 쓰러져 곧바로 숨진 것이 첫 번째 혐의입니다. 또 지난 3월 27일에 친정아버지 72살 김종춘 씨가 4월 29일에는 여동생 김문자 씨가 모두 김여인이 준 음료수를 마시고 쓰러져 병원으로 옮겨졌으나 역시 숨졌습니다.
결국 김선자는 5명의 살인과 한 건의 살인미수죄로 1997년 사형이 집행됩니다.
김선자는 평범한 노동자의 아내로서 자녀를 둔 가정의 주부였는데요. 캬바레에 드나들면서 춤바람에 빠졌고 사치와 향락에 빠지면서 돈이 많이 필요하게 되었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어느 정도의 반사회적 인격장애가 있었던 것으로 보이고요. 그래서 다른 사람을 살해해서라도 돈을 탈취해서 자신의 목적을 달성을 하고 또 채무를 지고 빚을 지고 나서는 채무자를 살해해서 빚을 없애겠다. 뭐 이런 심리 상태에서 살인을 해나갔습니다.